자, 117쪽 이어봅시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사실상 저희 뭐 암기라고 보시는 게 맞아. 자, 3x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가 있거든. 자, 이거를 제곱을 하게 되면 3x의 제곱이면 3의 2x잖아. 그지? 곱하기니까. 그래서 3의 2의 x로 바꿀 수 있고, 그래서 3의 x를 제곱하면 9의 x가 나오고, 얘를 제곱하면 9의 마이너스 x가 나와. 그지? 근데 a 더하기 b의 제곱은 2ab도 있으니까 마저 곱해주시면 2까지 만들어질 거거든. 왜냐면 뒤에 <clears throat> 3의 x랑 3의 마이너스 x를 곱하더라도 이게 3의 0이 되니까 이거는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3의 x랑 3의 마이너스 x 두 개를 요거를 t라고 치환을 했다면 t제곱이 이 부분 더하기 2니까 이 부분은 t제곱 마이너스 2가 돼서 얘를 t제곱 마이너스 2로 고칠 수 있고 얘를 마이너스 2t로 바꿀 수 있겠지. 그리고 뒤에 빼기 3까지 그렇게 치환을 하는 거거든. 그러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5라고 고쳐낼 수 있어. 자, 그래서 식을 어떻게 만들어냈냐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5라고 만들어냈거든. 자, 근데 이렇게만 하고 문제 푸시면 틀려. 왜 틀리냐면 산술기하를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t로 바꿨을 때 3의 x 더하기 3의 마이너스 x가 이거 t를 이렇게 고쳤잖아. 이걸 t라고 고쳤으면 얘 범위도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양수 양수다 보니까 a 더하기 b는 2루트 ab를 활용을 해서 이게 산술기하지. A 더하기 b는 두 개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있으니까 양수라는 조건과 둘 다가 양수지. 3의 x도 양수, 3의 마이너스 x도 양수니까 두 개를 더하면 2루트 두 개 곱한 거 3의 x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보단 더 크거나 같다. 얘가 3의 0제곱 1이니까 t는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반드시 붙이셔야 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1번 문제는 얘를 치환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t를 범위를 남겨서 t가 2보다 크거나 같다까지도 반드시 구해 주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바뀌는 거거든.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5랑 이거랑 t 범위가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까지 맞춰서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되겠지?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t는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완전 제곱꼴로 고쳐서 마이너스 6으로 고친 다음에 최소값 찾아주시면 돼. 가운데는 1이지만 t가 2 이상이니까 2 넣었을 때 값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2번도 마찬가지거든. 2번도 사실 이게 <clears throat> 최소값을 구하라라고 돼 있잖아. 그지? 근데 이것도 양수라는 조건 달려 있을 거고, 이거를 곱하기로 먼저 고치면 전체를 large y라고 놓고 로그 3에 두 개를 곱하게 되면 xy 곱하면 플러스 4 곱하면 플러스 1 곱하면 xy분의 4가 되겠지. 자, 이렇게 고쳐지거든. 근데 여기도 양수라는 조건이 달려있다는 게 산술기하를 써보란 얘기거든. 그래서 xy 더하기 xy분의 4는 2루트 두 개 곱한 거 적으면 4겠지. 그래서 2 곱하기 2니까 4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두 개 더한 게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xy 더하기 xy분의 4가 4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다 5까지 더해주면 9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거기다 로그까지 씌워주신다면 로그 3의 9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로그 3의 9가 2니까 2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답일 거고, 최소값은 2라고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이 두 문제 같은 경우에 사실 암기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좀 출제는 되긴 하거든, 내신에서는. 이 정도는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자, 118쪽 최대 최소에서 산술기하를 확인하는 경우가 많다. 자, 여기 1이 주어져 있지. 최소 있고, 우리가 기억하기로 a 더하기 b가 2루트 ab를 주로 쓰는데, 이게 언제 썼냐면 양수라는 조건과 최대 최소라는 조건이 주어지면 우리는 산술기하를 또 올렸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x가 1보다 크다가 주어지면 여기 주목하시면 돼. 이거는 로그 4의 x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거든. 로그 4의 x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지? 그럼 1보다 크단 말은 오른쪽이란 얘기고 양수라는 조건이야. 양수랑 최대 최소가 있으니까 우리는 산술기하 떠올리는 게 맞고 그걸로 풀어주시는 거야, 얘를. 자, 그러면 로그 4분의 로그 x로 고칠게. 로그 4의 x를 옆에를 로그 x의 로그 16으로 고쳐. 그럼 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2루트 두 개 곱한 값 곱하면 없어지고 로그 4분의 로그 16을 4의 제곱으로 고치면 약분해서 없어지고 2만 남겠지. 그래서 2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2루트 2가 최소값이라고 구할 수 있겠다.
자, 다음 1번. 1번도 똑같아. 양수, 양수야. 지수는 다 양수지. 그럼 양수끼리를 두 개를 더했을 때 그 말이고, 그러면 5의 x 플러스 2랑 9의 5의 마이너스 x 이거거든. 그럼 두 개를 더하면 2루트 두 개 곱한 값. 자, 5의 x 플러스 2 곱하기 9 곱하기 5의 마이너스 x인데 지수끼리를 더해주시면 5의 제곱만 남아. 5의 제곱, 그리고 여기가 9가 3의 제곱이지. 루트 씌웠으니까 제곱 날려주면 15만 남을 거야. 그래서 2랑 15랑 곱해서 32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야. 자, 아래쪽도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자, x, y 양수라고 주어져 있고 이거의 최대값을 구한다라고 돼 있어. 산술기하 그냥 쓰시면 되거든. 자, 얘를 고치면 로그 5의 xy가 될 텐데 x 더하기 y가 2루트 xy라고는 우리 알고 있고 얘가 10이니까 양쪽을 나누면 5만 남고 양쪽을 제곱하게 되면 xy는 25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xy가 25보다 작거나 같으면 로그 5의 xy는 로그 5의 25보다 작거나 같다 될 거고 밑이 1보다 크니까 방향 그대로 유지한 거야. 그래서 2보다는 작거나 같다, 2가 최대값이라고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자, 밑에 것도 비슷한 내용이라서 간단하게 생략하고 뒤로 잠깐 갑시다. 주기함수와 지수로그 함수의 활용이라고 돼 있어. 자, 우리가 fx 더하기 2가 fx랑 같다라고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이게 주기가 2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지? 그리고 여기 두 개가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y축이고 x축이야. 0과 1이고 여기가 2거든. 지수함수를 그릴 거야. 지수함수인데 4의 마이너스 x니까 4분의 1의 x랑 같은 형태고 내려가는 그림이거든. 자, 0을 넣어주시면 4의 1제곱 빼기 1이니까 3이야. 3 여기 좀 이따 칩시다. 자, 1을 넣어주면 4의 0제곱 빼기 1이니까 0이 돼. 1 빼기 1이라서 0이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여기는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색칠했고 안 들어가 있으니까 뺐거든. 이렇게 그려줬어. 자, 두 번째 4의 x-1 빼기 1인데 4의 x면 올라가는 그래프거든. 이런 그래프고, 자, 1 넣어주시면 4의 0 빼기 1이니까 1이야. 그지? 아니지. 1 빼기 1이니까 0이야. 그럼 요때는 0이고 2 넣었을 때 값은 4의 2 빼기 1이니까 1 빼기 1이라서 3이 만들어져. 그래서 요런 형태가 그려질 거야.
여긴 등호 있으니까 색칠해주고 여기는 비워줍시다. 자, 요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래프거든. 그걸 그림을 그렸고 이게 반복해서 그려지는 거야. 0부터 2까지, 2부터 4까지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그려질 거고, 이거랑 뭐랑 교점을 찾냐면 얘랑 교점을 찾는 거야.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1이랑. 자, 어디 지나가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0이거든. 그러면 1,1을 지나는 거지. 1,1을 지나게끔 생각해 주시고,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로그 2의 2분의 1, 즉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되고 그거랑 1 더해서 0이다. 그럼 이 점, 이 점 지나는 거를 알 수 있겠다. 마찬가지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로그 2의 2니까 1이고 1 더하기 1이라서 2를 지나, 즉 2,2를 지나는 걸 알 수 있고, 그걸 찾아서 그림을 찬찬히 그리는 거야. 4를 넣으면 3 지나는 것까지 알 수 있거든. 로그 2에 4 더하기 1 해서 찾아낸 거지. 그래서 교점을 찾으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나는 거를 알 수 있겠다는 얘기야. 자, 2번도 똑같이 푸는 내용이거든. 자, 한번 볼게. 요게 직선인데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를 그리래. 자, 우리가 절대값을 알기로 안쪽이 0보다 크면 그대로, 그대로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x를 그리면 돼. 자, 마이너스 1 기준으로 마이너스 2 기준으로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y는 x를 그려. 이런 거지. 이렇게까지 그렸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x 플러스 1이 0보다 작을 때, 즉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를 그리게 될 거야. 자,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1이니까 요렇게 지나가는 그래프거든. 그래서 여기만 그려주시면 돼. 자, 요걸 먼저 그리고 그렸지. 자, 그리고 이제 얘는 뭐냐면 fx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랑 같다는 거야. 즉 y는 fx랑 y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같다. 이 부분이 원점 대칭이거든. 원점 대칭을 시키면 자기 자신이랑 같게 나온다. 그러면 이 직선 요런 모양을 원점 대칭해서 그림을 여기까지 그려주시면 돼. 여기가 2까지가 되겠지. 자, 얘는 뭐야? 얘는 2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x를 한 거랑 마이너스 x를 한 거랑 값이 같다니까 2를 기준으로 대칭축을 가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그리면 이만큼 이렇게 반복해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
되겠지? 이 그림에 대해서 x는 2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 자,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이어서 이 원점 기준으로 이 부분들을 대칭해서 그리는 거야. 이렇게까지. 되겠지? 이거를 좀 이어서 쭉 그려주시고 이제 뭐만 하시면 돼? 마이너스 10부터 10까지를 완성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y는 2분의 1의 x랑 교점만 찾아주시는 거야. 되겠지? 결론적으로는 10부터 마이너스 10까지는 이거를 연결해서 계속 그려주셔야 된다. 자, <clears throat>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하고 뒤에 거는 한번 풀어보시는 걸로 할게. 여기까지.